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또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자비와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시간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제 삶을 채워주시고 우리 육체 가운데 오시옵소서. 저의 교만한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회개하며 매일의 삶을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을 따라 살겠습니다. 저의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 주옵소서. 자기 주관의 교만한 삶을 거절하며 제 삶을 향한 주님의 계획을 구하며 제 삶을 지금부터 영원히 주님께 순종하고 순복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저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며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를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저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의 죄와 질병을 위한 예수님의 피 흘림과 희생을 이 시간 받아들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저와 우리의 모든 죄와 질병을 떠맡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의 구원자, 저의 구속자이신 주님께 나왔사오니 저희를 치료해 주옵소서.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제 육신을 치료해 주심을 받아들이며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불법적이고 거역하는 모든 질병과 암세포들은 내 몸에서 죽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너를 대적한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몸에서 멈추고 죽고 떠나갈지어다. 암과 질병과 죽음과 암의 모든 공격을 예수 이름으로 대적한다. 지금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주 예수님의 풍성한 생명을 우리의 안에 받아들입니다. 예수님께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값으로 주고 산 우리가 놀라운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치유를 믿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온전히 덮어주셔서 그 피가 우리에게 덮어질 때 우리의 모든 질병이 물러갈지어다. 심한 두통과 불면증, 우울증과 노이로제, 정신질환과 치매 현상은 우리의 육체 가운데 떠나갈지어다.
목과 어깨의 통증은 물러갈지어다. 심장병과 신장병, 위장병이 물러갈지어다. 척추와 허리, 관절의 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과 당뇨와 빈혈과 저혈압은 떠나갈지어다. 심근경색과 뇌경색은 우리 육체 가운데 떠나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과 암의 후유증은 물러갈지어다. 피부병과 난치병들은 우리 육체 가운데 떠나갈지어다. 아버지여, 이 시간 오셔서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우리를 채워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기쁨으로 평안을 이 시간 받아들입니다. 제 삶을 겸손히 열고 받아들입니다. 주 앞에 겸손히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제 저를 고쳐주시고 자유롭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게 오셔서 말씀하시고 제 삶을 향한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뜻과 주님의 예정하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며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행하시든 어디로 가시든지 무엇을 보여주셔서 주 계신 곳으로 저희도 따라가겠습니다. 제 삶이 마땅히 있어야 될 모습이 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시고 삼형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내려놓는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들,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주님만이 주시는 쉼과 평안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 막혔던 하늘의 문이, 형통의 문이, 복의 문이 열려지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